예, 급하게 일이 들어가지고 지금 이거 쓰리디 파일을 작업해 달라고 연락이 왔네요. 해가지고 지금 자, 쓰리, 이 쓰리디 파일을 편집해서 이렇게 편집해서 이제 출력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놓고요. 그리고 이게 몇 개 들어가냐를 계산해서 이제 이제 투디를 이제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해야 되는데 몇 판이 들어가느냐 계산해서 이렇게 계산하니까 스티로폼 열아홉 장이 들어가네요. 사십팔 사이즈로 열아홉 장이 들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다 커팅해서 이제 기계로 가서 커팅하겠습니다.
자, 열선 커팅기로 바꿔서 아까 코렐 그거 그렸던 거, 도면 그렸던 걸로 이렇게 도면을 그립니다. 도면을 그려가지고 도면을 불러와서 이렇게 커팅을 합니다. 열선으로 이렇게 슬라이드를 쳐서 이제 판, 판 슬라이드 쳐서 쳐가지고 가져가서 이제 조각기에다가 올려놓고 커팅을 하는 겁니다. 올려놓고 조각기 돌려야지 이제 구조식으로 하는 거고요. 이건 그 덱스프로토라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 캠 프로그램입니다. 캠 프로그램에서 아까 쓰리디 작업한 거 이걸 도면 넣고 이렇게 가공하는 코드를 뽑는 겁니다. G코드를 뽑는, 이렇게 가공하는 식으로 코드를 뽑는다 해가지고 G코드를 생성해서 그걸 복사해서 조각기를 올려서 조각기를 돌리는 겁니다. 자, 조각기를 이렇게 그걸 해서 유에스비에 저장해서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이제 전축을 해가지고 그 코드를 생성해서 가공을 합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급하게 어제 저녁에 들어와가지고 일을 지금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돌리는 건데 지금 기계가 전부 다 풀 가공이 다 들어갔네요. 이게 제일 처음에 올려놓은 거니까 좀 가공이 많이 됐죠. 속도도 지금 이렇게 좀 저희 같은 경우는 강성이 나오기 때문에 속도도 이렇게 좀 빨리 돌리고요. 이거는 이제 배달한 다음 들어가서 대신해 놓은 거고, 이제 강성이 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좀 속도를 좀 빨리 내도 이렇게 돌아가는데 강성이 안 나오면 안 나오고요. 하고 스티로폼 가루, 제가 저희가 항상 뭐, 뭐 제일 큰 문제가 조각기 제일 큰 문제가 이렇게 스티로폼 가루 이라고 끼는 것 때문에 활동하고 못 나는 거라 했죠. 보시면 온 동네가 스티로폼 가루로 엉망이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다 바닥까지 지금 여기 막지 마라고 전에 말씀해드렸던 게 이게 막혀 있으면 이게 타고 위로 다 올라가겠죠. 이정전기 때문에 타고 올라가는데 저렇게 안 말려 있으면 옆으로 나와서 그래도 바닥으로 떨어지니까 이렇게 떨어지니까 그나마 뭐 좀 더 작게 끼는 거죠. 이렇게 바닥으로 그냥 떨어지게 해놓으니까 올라갈 게 내려가니까 그나마 조금이라도 방지가 되는 거죠. 지금 이제 조각되는 속도 같은 경우는 이게 삼천오백 정도로 돌아가는 겁니다. 삼천오백 정도 속도로 돌아가는데, 자, 이건 우스넷 기계 지금 워낙 지금 급하게 이야기해서 우스넷 기계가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두꺼운 건 못 쓰고요. 전에 저쪽 지금 기계 돌아가는 건 이천오백짜리, 지금 이천사백짜리 두께 바로 조각 들어가는데 지금 이거는 한 백이십 정도 두께밖에 안 됩니다. 그래도 이 속도도 이렇게 천천히밖에 못 갑니다. 이걸 이렇게 백이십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천천히 가야지만 그래도 좀 가공이 되죠. 이걸 빨리빨리 하면은 또 엉망이 됩니다. 살도가 나고 엉망인데 저희는 조금 저희 당대로 이래저래 손봐서 좀 작게 나게 해놓고요. 저는 이 층 공장을 이렇게 저희 장, 장비들 세팅해 놓았습니다. 자, 오후가 되어 오후 이제 한 번씩 가공이 끝난 거 이제 빼내고요. 빼내고 다음 이제 가공하는 겁니다. 오늘 가공할 것들이 한 열두 판 나와야 돼, 열두 판 이상 나와야 돼서 지금 오늘 오후에 가공하는 거 한 판 끝나고 끝나고 들어가고요. 우수내 기계는 지금 오전부터 제일 빨리 들어갔는데도 지금 비었네요. 딴 거 할 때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됐네요. 얇은 건데 두께도 작고 그런데 속도가 확실히 다르죠. 자, 가공 나오는 거고요.